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우리 덕분 스쿨에는 방송국이 있고 방송국 총괄부장 묘유님께서 오늘 귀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덕분 스쿨에서 말하는 이게 덕분 철학은 이렇게 유불선과 어떻게 관계에서 이렇게 끼어지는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제 그런 느낌을 받으니까 연관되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다 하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덕분 철학은 여러분들이 이 늘 제가 그린 그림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자신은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가 보니 나는 하늘 땅 모든 인연들 도움 덕분에 살아가므로 하늘 땅 인연들을 나 아닌 것이라 이름을 붙이면 나와 나 아닌 것은 연관되어 하나고 나 아닌 것을 내 몸으로 돌봐야 된다까지도 나오고 전체가 나고 내가 전체다 이런 것을 끼워서 말할 때 그걸 덕분 철학이라고. 덕분 철학이라 이 철학이란 말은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영의 가르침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면 쉽습니다. 음. 자, 유교는 여러분들이 공자님을 대표해서 가르침을 대부분 유교라는 이름으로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똑같습니다. 여기도 하나로 돌아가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일이 관지에서 하나로 관통해서 쭉 가라는 거고, 이게 불교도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둘이 아니고 하나라고 똑같이 말을 하는 거고, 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하나로 돌아가게 하는, 다 똑같습니다. 귀일이에요. 하나로 돌아. 왜 하나로 돌아가게 가르침을 주느냐 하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자, 이 하나는 시작이잖아요. 왜냐하면 어떤 경우도 하나로부터 시작하는 건 똑같으니까 일단 하나로 돌아가세요. 그럼 이제 시작하기 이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시작하기 이전. 반드시 하나로 돌아가야지 하나로 나온 그 자리, 나오기 이전 자리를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이 모두가 여러분들이 천부경으로 여러분들이 끼어집니다. 음. 천부경에 보면 하나의 시작은 일시, 하나의 시작은 무시일이라. 자, 여기 시작이 없는 하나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무에서 시작한 하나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이전 이걸 무라고 하고, 우리는 지금 영이라 그러고 무심이라 그러고 참나라고 한 그 하나로부터 하나가 시작이 된다. 요게 이제 전부 다 가르치면 똑같습니다.
덕분스쿨에서도 이 덕분입니다를 네, 여러분들이 공기 덕분이구나 알고 나면 그럼 덕분이다를 누가 알았느냐 하면서 끌고 들어가는 거죠. 하나로. 누가 알아서 내가 알았네. 그럼 내 무엇이 알았을까? 내 마음이 알았네 하고 결국은 마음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그 마음 안에 들어가면 마음 사용할 때와 마음을 사용하지 않을 때, 주로 제가 이제 유럽에 가서 이렇게 강의를 할 때는 마음이란 단어가 자기들은 익숙하지 않고 생각이라든지 의식이라든지 이렇게 익숙해져요. 그러면 생각이 나오기 이전 그걸 우리는 그냥 무심, 즉 마음자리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유교에서는 그걸 성이라고 표현했단 말이야. 유교에서는 마음이, 여기 마음이에요. 나오는 자리, 나올 생자, 이렇게 성리학이라고 표현했어. 어떤 경우든 똑같다는 거죠. 마음 다음에 마음이 나올 수 있는 자리까지 들어가면 그게 진짜 나다 하는 설명을 하게 되고, 그 진짜 나는 빛이고 에너지고 전지전능하다. 공통점이에요. 그래서 자, 대부분 이제 이렇게 유불선 정리할 때는 이제 유교는 이렇게 몸으로 여러분들이 실천하는 행위다 이렇게 보시고, 자, 불교는 마음으로 전부 다 결정하여서 중심을 잡게 하는 역할을, 그냥 마음이 결정을 해줘야 되니까. 그럼 이때 선은 여기 우리식으로 말하면 여기는 영의, 즉 무심의 자리로, 명상에는 다 무심의 자리로 들어가 있게, 유불선을 여러분들이 무심, 또 불교는 마음 이렇게 하면 이건 혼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육은 실천 행하니까 이거는 육은 유는, 유교는 육이라고 보시면 영혼육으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어떤 식으로든 뭐 표현을 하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결국은 똑같은 자리를 갑니다. 제일 마지막에는 누가 알았어? 내가 알았어. 내 무엇이 알았어? 마음이 알았어. 그럼 이 마음은 도대체 먹고 하고 들어가고, 마음에 들어갈 때는 두 가지밖에 없어. 마음을 사용할 때는 어떻게 되나? 마음을 사용 안 하고 내려놓으면 어떻게 되나? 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마음을 사용해보면 사용하는 나와 상대가 있어서 둘로 보이는 착각이 일어난다는 게 하나가 있고, 그래서 늘 깨어서 알아차려야 된다. 왜? 계속 둘로 보이는 착각이 일어나니까 둘이 아니고 하나인데. 그래서 깨어서 알아차려서 늘 내 몸같이 돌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음을 내려놓게 되면 정말 대단한 능력이 나온다. 마음을 내려놨을 때는 혼이 어떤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전지전능한 영이 모든 분별을 다 해준다고. 우리 혼이 분별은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고 복잡해. 왜냐하면 철저히 자기 기준이라. 자기 마음에 들면 좋다 그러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좋다 그러고 아주 복잡한데, 이 마음 생각을 내려놔 버리면 전지전능한 영이 딱 등장해서 분별할 때 딱 판단하게끔 도와줘. 그러면 정말 대단하게도 정확하게 딱 맞는 맞춤식 서비스로 해줄 뿐만 아니라 철저히 판단 잘하고 분별 잘하고 그 다음에 관계 잘하고 소통 잘하고 해결 잘하고 성취 잘하는 아주 만사형통 만병통치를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영이 갖고 있는데, 그때 생각을 내려놔주기만 하면, 무심에 있게만 하면 그 능력이 다 나와서 사용하게 된다까지가 다 마지막 공부에 가면 가게 되고, 그러려면 이 몸을 마지막 에너지체까지 만들어서 써야 된다가 나오고, 그러기 위해서는 무심 일상삼매의 마음이 있을 줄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가 모든 공부 끝자락에 가면 등장합니다. 근데 덕분스쿨은 이게 공부의 끝이라고 안내하지 않고, 지구에 인간의 몸을 받았으면 남녀가 함께 돌아가는 이 지구에서는 부부도를 이루어야 된다 강조하고, 모든 끝자락에는 부부가 깨가 쏟아지게 사는 것이 공부의 끝이 되어야 된다 하고 안내하는 학교가 덕분스쿨이다. 그게 다른 학교와 다르다. 이 지구가 지속적으로 아름다운 생명체들의 부부와 새로운 생명의 탄생 덕분에 이어가지, 만약에 사람들이 결혼해서 자식을 놓지 않으면 이 지구가 어떻게 돌아가냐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 벌들이 부지런히 또 다른 자기 새끼들을 낳아서 이어서 꽃에 수정을 해준 덕분에 우리가 과일을 먹고 살죠. 모든 생명체들은 부부를 이루어서 짝을 만나서 제이의 자기 자손을 이어가게 하는 가장 아름다운 행동 덕분에, 가장 높은 도의 경지 덕분에 지구가 빛나게 이어가고 보존되고 빛이 난다는 걸 알아야 된다. 이걸 사람들이 모르고 개판으로 만들고 하기 싫으면 때려쳐버리고 이런 것을 사람만 한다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이 모두가 덕분스쿨 성담 스승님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그분 책임이라는 거죠. 왜? 바르게 제대로 알도록 안내하지 못한 책임이다. 진심으로 참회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